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여러분들의 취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취업의 팁을 좀 드리고자 제가 직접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질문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또 저한테 요청이 왔어요. 어, 면접에 갔는데 면접 마지막에 어, 뭐 꼭 면접을 준비를 했는데 어, 뭐 면접관들이 질문을 하지 않아서 꼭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은 기회를 드릴 테니까 좀 하셔라. 이런 걸 마지막에 꼭 하는데 이때는 꼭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자, 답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대부분의 그 요즘에 취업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면접관들이 어, 이런 질문을 안, 했, 안 해서 나는 준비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못 보여준 것 같다라고 생각되면 손 들고 하십시오. 그런데 나는 충분히 면접 어, 질문도 충분히 많이 받았고 어, 충분히 뭐 별 특별히 할 얘기도 없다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꼭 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정해진 건 없습니다. 자, 다만 어, 만약에 어, 모든 그 지원자들이 같이 같은 조에 들어간 다른 모든 지원자들이 전부 다, 다 손들고 다 나도 어필을 막 하고 있다면 좀 불안하지요. 예, 그럴 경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전부 다 만약에 다 하는데 나는 아, 나도 안 하고 있어도 되느냐? 어, 그럴 경우는 좀 해야 되겠지요. 상황을 보고 case by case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 회사에서 면접을 할 때 마지막에 그런 질문을 하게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어, 굉장히 취업에 대한 준비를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 없이 이번 시간에 내가, 내가 준비한 걸 다 어, 쏟아냈다 라는 그런 시간을 좀 드리기 위해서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실상하게 되다 보니까 어, 우리 회사에 얼마나 들어오고 싶은 열망이 있는가, 진짜 우리 회사에 들어오고 싶어 하는 사람인가를 물어볼 필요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예를 들어 또, 또 팁을 또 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자, 면접의 마지막에, 자, 이제 마지막에 질문을 주-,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우리 면접관들이 물어보지 않아서 아쉬운 게 있다면 한번 하, 하, 하십시오 라고, 어, 했다고 칩시다. 근데, 근데, 근데 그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한다. 자, 그럼 어떡할까요? 자, 이렇게 하겠죠. 또 다른 질문이 나가죠. 자, 어떻게 나간다? 이렇게 하죠. 자, 자, 그렇다면 오히려 우리 면접관들한테 여러분들이 그동안 준비를 하면서 우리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오히려 저희한테 질문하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걸 또 드-, 드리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제 평소에 우리 회사에 대해서 스터디를 하지 않았거나 지원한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았거나 뭐 좀 알아보지 않았거나 이러면 굉장히 질문의 수준이 낮겠죠.
일단 인터넷에 나와 있는 뭐 조-, 조사라든지 그런 거, 뭐 단편적인 것만 물어볼 건데, 만약에 조사를 굉장히 많이 했고 심도 있게 진짜 정말 우리 회사에 들어오고 싶었던 사람이라면 그런 질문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한번 팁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소비재 회사에 있는 회사는 여러분들이 고객이 접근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접근이 가능한 회사는 제가 뭘 했습니까? 예, 면접에 들어오기 전에 그 회사의 물건을 사보시라고 했습니다. 그 회사의 매장에 가본다든지, 아니면 그 회사의 매장, 뭐 인터넷에서 그 회사의 상품을 사본다든지, 꼭 고객의 입장에서 뭔가에 접근을 해보시고 개선해야 될 점을 이야기하고 생각을 해보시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다 근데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꼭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면접 마지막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꼭 하시라 했는데, 이거는 상황을 보고 판단하시면 된다. 무조건 다 해야 되는 건 아니다. 그리고 자, 그, 그리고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오히려 면접관이 우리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것에 대해서 지-, 질문해 보세요 라고 하는 것을 대비해서 꼭 소비재 접점에 있는 회사는 그 회사 상품을 사보시거나 아니면 또 인터넷에서 사보시거나 해서 좋은 점, 개선해야 될 점, 혹시 경쟁사 대비 뭐 다른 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면접 잘 준비하세요. 안녕!